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12월 23일 월요일 아침긍정확언 외친이 119일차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어제는 그 우쿨렐레 공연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너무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 이제 배운 지 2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 그래도 이렇게 공연을 나갈 수 있었다는 것 자체도 너무나도 기쁜 순간이었고, 그리고 하는 자체가 정말 너무 즐거웠고, 같이 배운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이제 한 3번 정도밖에 안 된 사람도 있었고, 여름부터 해가지고 쭉 하신 분도 있었지만 다 같이 모여가지고 즐겁게 공연을 했습니다. 어제 했던 곳은 외국인 주민지원센터라는 곳인데, 광주 외국인 주민지원센터라는 곳에서 이렇게 외국인들을 위해서 무료로 어떤 강좌를 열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 저 역시 이제 거기는 외국인 한국 사람 관계없이 지원할 수가 있으니까 지원을 해가지고 잘 이렇게 배워가지고 하고 있어요. 무료로 하니까 얼마나 또 감사합니까? 그리고 특히 우쿨렐레가 정말 너무 참 좋은 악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줄이 4줄밖에 없으니까 기타보다도 훨씬 더 쉽다라는 생각이 들고, 코드 잡기도 훨씬 쉽고, 그리고 우리 또 강사 분께서, 우리 선생님께서 참 즐겁게 잘 가르쳐 주시고 정말 진심으로 가르쳐 주신 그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또 진심으로 대하게 되고, 저도 원래는 처음에 우쿨렐레를 이제 친구가 준 게 있어가지고, 근데 그거는 너무 좀 작고 정말 너무 그 연습용이라서, 그리고 정말 장난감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그걸로 한 번 정도, 한 번, 두 번 쳐보다가, 저도 진심을 다해서 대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구매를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막 비싼 건 아닌데 어찌됐든 그래도 괜찮은 걸로 해가지고 하고 있고요. 오랜만에 공연을 제가 군 생활할 때 그 군이랑 민간이랑 합쳐가지고 어떤 문화 교류 이런 행사를 해서 그때도 합창을 배워가지고 합창 공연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한 15년 정도, 15년 만에 무대를 서면서 정말 행복한 그런 경험을 했고 너무나도 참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공연 그거를 한번 제 거에다가 한번 올려볼 생각이에요. 공연 이제 한 걸 찍어주신 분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이따가 한번 올려볼 생각이고, 어찌됐든 이렇게 악기를 하나를 다룬다는 게 참 행복한 것 같아요. 정말 여러 가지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플룻도 배우고 있고 우쿨렐레 이렇게 배우고 있지만 정말 이 취미로 악기 하나 하는 거는 정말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어떤 게 됐든 하모니카도 좋고요, 기타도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근데 기타는 조금 제가 좀 혼자 하려니까 어려운 것 같아요. 기타도 배우는 게 좋겠지만 어찌됐든 뭐가 됐던 꼭 한번 악기 하나를 정말 여러분들의 취미로 하나 정도 다루면은 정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저도 이제 우리 선생님이 쓰신 표현인데 저도 우쿨렐레를 저의 반려악기로 생각을 하고 계속적으로 즐겁게 한번 배워볼 생각입니다. 아무튼 우리 꼭 악기 하나씩 한번 이제 내년에 2025년부터는 악기 하나씩 취미로 하는 그런 목표를 세워가지고 하면 좋겠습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런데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3개국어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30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1만 보 걷기를 통하여 건강관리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파이팅! 오늘 또 즐겁게 한번 시작해 봅시다.